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매주 금요일 여덟 시 영화 리뷰 시간입니다. 아, 제가 원래 한 주에 하나씩 이렇게 영화 리뷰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요즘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그 신작 영화가 이제 많이 줄은 관계로, 아, 제가 매주 꼬박꼬박 이렇게 영화를 보는 것이 사실상 쉽지는 않다라는 판단하에, 어, 지금 앞으로는 이제 금요일 날 여덟 시가 아니라 제가 영화를 본 날에 이제 방송을 하는 걸로, 그러니까 이게 날짜를 딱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특히 이제 에스에프나 액션 쪽 영화를 좋아하는데, 요즘 나오는 영화들이 물론 좋은 영화들도 많이 있지만, 어, 제 취향에 맞지 않는 영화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개봉 날짜나 이런 것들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, 어, 보기가 어려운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자꾸 이제 예전 영화를 리뷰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, 혹시 그 새로 나온 영화가 아니라 이천이십 년 이전에 나온 영화들 중에, 어, 이 영화는 이 유튜버가 한번 그 사람만의 스타일로 한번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, 아, 그런 영화가 있으시면, 어, 제 영화 그, 유-, 그 리뷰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이 영화를 리뷰해 주세요 라고 달아주시면은, 어, 제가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리뷰를 하는 방향으로 한번 방송 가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제 유튜브 채널이 이제 이제 막 구독자 삼백 명을 찍어가지고 그게 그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채널은 아직은 아닙니다만, 그래도 혹시라도 금요일 날마다 이제 영화 리뷰를 기다리셨던 분들한테 미리 사과 말씀을 드리고, 앞으로 이제 좀 이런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 주겠다라고 의견을 좀 주시면은 그쪽에 맞춰서, 어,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는 제가 그 게임 그 위주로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, 아, 일단은 게임이 좀 그 쉬운 편이고 그냥 그 스토리대로 따라가면 진행이 쉬운 반면에, 영화는 이제 보고 나서 이제 한참을 생각을 하고 어떤 점을 포인트 잡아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될지 골라야 되는 그런 좀 어려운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영화 리뷰만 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앞으로 이제 뭔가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런 영화들이 있으면 저는 반드시 볼 겁니다. 아, 다만 지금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실 영화관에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영화를 보는 두 시간 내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도 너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어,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아이피티비 같은 걸로 보는 수밖에 없겠죠. 다만 이제 영화관에서 보는 거랑 이렇게 티비에서 보는 거랑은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. 어, 단적인 예로 이제 인터스텔라 같은 이제 큰 스케일의 영화들은, 어, 티비에서 보면 절대 그 영화관에서 느꼈던 감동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영화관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동이 있는 영화들이 있어요.
자, 일단은 방송 시간을 앞으로 이렇게 변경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고요. 어, 저는 그러면, 어, 앞으로 영화를 보게 됐을 때 그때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...